어우, 대박. 잠깐만. 지금 알이 부화하기 직전인데 잠깐만요. 오, 깨지기 시작하고 있다. 오, 깨지기 시작하고 있어요. 오, 부화 순간입니다. 부화의 순간.
기대되는 순간.
오, 주둥이로 닦아줘. 밖에서 관찰을 하려니까 문을 닫고 관찰해야 되는데 햇빛이 없네. 오, 저쪽 알은 아직까지 별 소식이 없는데, 오, 여기는 깨지기 시작하고 있다. 오, 대박. 오, 대박. 어떻게 이런 일이, 나에게 이런 일이. 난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 이건 날짜가 너무 지났으니까. 8일날이 여기 제가 적어놨듯이 여기 18일날, 10월 18일날에 임란을 해가지고 11월 8일날 21일로 계산해서 8일날이 예정인데 지금이 현재 11월 11일이거든요. 그래서 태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갑자기 보니까 깨기 시작했어요.
이건 뭐예요?
어떤 거?
이거 안에.
아, 요게 휴지에 물을 머금고 있어가지고 이게 가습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습도가 높아야지 이게 태어나거든.
네.
지금은 문을 열었다가 빼가지고 지금 습도가 59%인데 실제로 한 70% 정도 이상 떼줘야지 태어난대. 작은 알이 먼저 태어나네요. 신비입니다. 오, 신기하다. 힘내라 힘.
나도 이거 태어나는 거 처음 보는데.
힘내라 힘. 힘내라 힘. 불을 계속 켜두고 싶지만 <laughs> 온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계속 켤 수가 없네. 들썩들썩해. 들썩들썩하고 있다.
부화하기 직전.
오, 짹짹거리.
엄마한테 전화가 오고 올게요.
오,
어머니. 그만이에요. 지금 조금만 구경하다가 갈게요. 청계. 그런데 청계만에 부활하고.
표시해 둔 대로 뚫고 나오네. 오,
계란 냄새 난다.
계란 냄새나.
계란
계란이 계란 냄새 나야 되지.
삶은 냄새가 나군요.
<laughs> 아, 그런가? 일부러 깨줄 필요는 없겠다, 그지? 자기가 자기 힘으로 다 깨고 나올 것 같네, 보니까.
힘이 좀 세게 태어났네.
이게 미리 깨버려도 안에 혈관이 터져버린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스스로 또 깨고 나와야지 또 면역력도 좋아지고, 이게 사람이 도와주는 것도 그렇게 썩 좋은 일만은 아닌 것 같다.
빨리 태어났으면 좋겠다.
빨리 태어났으면 좋겠냐? <laughs> 짠 하고, 응?
어?
계란 프라이 하듯이 쫙 가르면서 한꺼번에 태어나면 어떻게 될까?
힘을 내.
확대해볼까? 우유. 확대하니까 초점을 잃어버리냐? 줄여.
움직이니까
움직여서 그러나? 왜? 습도가 있어서 그래?
조금만 더 처리, 초점 맞추네.
응. 얼굴을 보여주려나? 이걸 혹시 어제 소리 날까 싶어 어젠가 아랜가 귀에 이렇게 꺼내가지고 귀에 또 들어봤다니까?
네. 왜 소리 났어요?
안 나더라고. 그래서 어우, 소식이 없네 이러고 있어.
요거만 해. 그냥 아직 안 태어난 사람 애들은 이렇게 흔들어 보면 물소리 안 나요. 물소리 나요.
아주 어릴 때, 그러니까 초기에는 물소리가 나겠지. 근데 나중에 태어날 때가 다 되면은 물기는 거의 없다.
좀 물소리. 자기가 빨아들잖아요. 그게 영양제라고 해야 되나? 그 흰 색깔이.
흰색이 몸이 되는 것 같던데.
노란색이 몸이 되잖아요.
노란색이 몸이 되나?
노란색이 내장하고 그런 거.
얘가 태어나면 물어봐야 되겠다.
어.
야, 조용해. 밤사이 많이 깼네. 애썼다. 습도가 80%, 80%. 오, 주둥이가 아래쪽까지 내려가서 거의 절반 정도를 가로지르듯이 깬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린 것 같기도 하고요. 빠르면 3시간, 6시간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12시간, 꼬박 하루 24시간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지금 24시간 지나고도 파각을 시작한 지 24시간이 지나고도 넘었는데 열심히 힘을 내고 있네요. 힘내라 힘. 습도가 너무 높나? 조금 문을 좀 열어줄까? 오, 저 녀석은 아직 기미가 보이질 않는데. 어휴, 소리도 우렁차네. 문을 좀 열어주니까 좀 힘을 좀 더 내는 것 같기도 하고. 공기가 좀 신선해서 그러나? 오, 더 힘을 내는데? 이 정도 자력으로 나올 수 있으면은 굳이 도와주지 않아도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시간이 많이 지나서 도와줄까 싶은 생각도 들었는데 들썩들썩 하는 것이 곧 반쪽이 딱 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무리해서 깨뜨리다가는 혈관이 터진다고 하니까 아직 혈관 터지는 거는 제가 경험해 보지를 못해서 피가 낭자한 거는 <laughs> 감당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조금 더 두고 볼까 하고 있어요. 신선한 공기가 좀 들어가서 그러나 아니면은 습도가 아까 82, 3%였는데 조금 문을 열어서 습도를 좀 떨어뜨리니까 힘을 더 내는 것 같기도 하고 70% 정도까지 내려갈 때까지 조금 열어둘까. 내일이면은 거의 다 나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이렇게 태어나는 장면은 제가 이렇게 직접 보기는 처음이에요.
오, 힘낸다. 오, 깨질 것 같은데? 알을 조금 뿌리가 하늘로 가도록 조금 더 굴러줘야 될 것 같아요. 굴려줄까 싶은데, 아이고, 이러다가 내가 다 깨뜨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반대쪽까지 쭉 내려가도록 힘을 내는데 조금 습도가 많이 떨어졌어. 좀 입구 쪽으로 가까이 가져와야 되겠네. 예, 입구 쪽에서 가까이서 좀 살짝만. 오, 찢어진다. 좀 돌려주고 껍질만 살짝 깨줬는데 막은 스스로 좀 찢었으면 싶었어요. 함부로 건드릴 게 아닌 것 같아서. 오, 벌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발로도 좀 힘차게 좀 박차고 나오지. 파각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도 발이 오그라든다고 그래가지고 마음은 또 급하기는 급하고 자연스럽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 심장이 막 뛰는 거. 오유, 발 나왔어, 발. 오, 발이 나왔어, 발이. 오, 발이 나왔어. 어휴, 어휴, 발 차는 거 봐. 오, 오, 발 차는 거 봐. 성현아, 다 나왔어. 발로 막 차고 있어. 이쪽에서 보면 되지. 아, 화면만 안 나온다. 오오오, 나온다, 나온다. 이쪽에서 보면 되지. 화면 보면 되지. 생명의 신비를 직접 봐야 되지. 오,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오, 다 나왔어. 이거, 야, 나오는 장면을 찍었다, 그래도. 어떻게, 어디가 있냐? 오, 나왔어. 어허. 어허. 머리 닦고 있냐? 어휴, 그래. 오, 기운 차네. 춥지? 그래. 자기 스스로 털이 다 말라야 돼. 물 따라주자. 스스로 털이 다.
껍질 안에 빨간 건 핀.
그래도 혈관이 붙어 있지는 않네. 그래도 나왔어. 이 빨리 못 나오면은 발이 오그라든다고 해서. 드디어 탄생했습니다. 파각을 하는 시점이 생명의 탄생인지, 알을 마지막에 두 동강 내면서 발로 박차고 나오는 게 생명의 탄생의 순간인지. 어휴, 알로 다시 들어가려고? 응? 아이고, 야야. 응? 껍질 좀 치워줄까? 껍질. 어우, 잠깐만. 아유, 야야, 잠깐만. 껍질로 다시 들어가면 안 되지. 껍질을 치워줘야 되겠다. 껍질을 치워줬어. 어휴, 난리다, 난리. 뒹굴고. 어우, 기운도 세다. 어휴. 저러다가 조금 있으면 일어서서 걷는다, 나. 아직까지 걷지는 못하고 저기 있는 껍질도 치워줘야 되겠다.
어휴, 어디까지 뒹굴뒹굴 거리는 거야? 물은 없지? 물은 있나? 눈도 아직 안 떨어졌네. 기운도 좋아. 어휴, 기운도 세다, 마. 어휴, 발가락 봐. <laughs> 기운이 세가지고. 젖은 털이 자연스럽게 스스로 말라야 되니까.
사람이 말려주면 어떻게 돼?
안 되지. 자연의 이치대로 가야 되지. 사람이 돕고 싶은 거야. 계란 때부터 다 깨주고 싶지, 사람 힘으로. 근데 스스로 나야지 면역력도 올라가고 자립이 되는 거지. 알에서 나오지 못할 녀석은 인위적으로 깨줘도 그게 자기 운명이 아니니까 결국에 도태될 거야 아마. 자연스럽게 털이 말라 있었으면 좋겠네. 아주 조그맣다. 어떻게 이제. 아이고, 힘도 세다. 스스로 일어나겠다. 뭐냐? 눈도 뜰라 그래 벌써.
Rock-a-bye baby on the treetop.
어떻게 올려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When the wind blows, the cradle will rock.
올라가야 되니 말아야 되니.
When the bough breaks, the cradle will fall.
나무 젓가락 같은 거 좀 줘.
But mother will catch you, cradle and all.
나무 젓가락 하나 좀 까가지고. 아니 뭐 가늘은 거 뭐 무엇이든지 종이를 말아주든지, 종이를 말아서 주든지.
Baby is drowsy, cozy and fair.
호랑이 빠져가지고 안 된다. 이거 뭐 뾰족한 건 다치잖아.
Mother sits near in her rocking chair. Forward and back the cradle she swings.
나무라야 될 것 같은데.
Though baby sleeps, hears what she sings.
아이고, 눈 떴네. 응? 눈 떴어, 눈 떴어. 아이고, 야야. 응? 그 배꼽도 뭐야? 난 눈도 아직까지 안 떨어졌어.
From the high rooftops down to the sea, no one's as dear as baby to me.
천천히 일어나. 올려 세워주려다가 다치겠다. 힘내서 일어나.
Wee little fingers, eyes wide and bright, now sound asleep until morning light.
어차피 알 속에 있었어도 힘들겠다. 온도가 떨어지니까 지금 조금 닫고 안 되겠다. 온도를 올려줘야 추운갑다.